오늘 말씀도 여전히 당시 히브리 <clears throat> 성도들이 살고 있는 시대 상황과 그들이 처해 있는 그 환경과 처지에 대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당시 1세기는 그 지역의 수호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신들, 그래서 그 사회 자체가 신전 중심의 사회였죠. 예, 그 신전을 중심으로 한 네트워크가 형성되고 그 안에서 인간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비즈니스를 하며 살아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 그들이 살고 있는 삶의 터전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일이었고, 심지어는 사회적인 단절을 의미할 수도 있고 상당한 대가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더구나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기존의 그 유대인 공동체로부터 핍박과 회유를 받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히브리 저자는 매우 강력한 어조로 진리를 알고도 떠나는 행위, 곧 배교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26, 27절을 다시 보시면, 만일 우리가 진리에 대한 지식을 받아들인 후에 일부러 죄를 지으면 속죄하는 제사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리에 대한 지식이란 예수님에 관한 지식입니다. 히브리서에서 앞서 말한 대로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천사보다도 우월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단번에 속죄하신 대제사장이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지금 당장 처하는 그 어려움 때문에 예수를 떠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선물을 거절하는 것이니 그 이상 다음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7절에서는 떨리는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사람들을 삼켜버릴 맹렬한 불만 남아 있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 때문에 마음이 흔들려서 하나님을 떠나려 한다는 것은 결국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는 미숙한 신앙 탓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그 당시 <clears throat> 시대를 살고 있지 않아서 그렇지 얼마나 예수를 믿는 일이 위험천만한 일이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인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정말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떠나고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들이 속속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바울의 동역자 데마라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바울과 함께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하던 자였죠. 바울의 서신서 곳곳마다 그의 이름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러나 바울의 마지막 서신서 디모데후서 4장에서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그의 생을 마감하는 편지에서 데마를 떠올리면서 너무나 아픈 마음으로 쓰고 있는 구절인데, 어찌 보면 바울 서신서에서 가장 가슴 아픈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압박을 못 이겨서 하나님을 떠난 데마, 그에게 남아있는 것은 어쩌면 가룟 유다와 같은 결말이 있을 뿐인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28절을 보면 구약의 예를 들어서 더욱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거부했던 사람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사람은 얼마나 더 큰 형벌을 받을 것인가 생각해 보라라고 강력히 경고합니다. 28절에 나오는 세 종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짓밟는 자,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부인하는 자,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고 욕하는 자, 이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구원이 없고 오히려 심판만 기다리고 있을 뿐임을 선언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소연도 하고 땡깡도 부릴 수 있겠으나 언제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결정적 차이는 무엇입니까? 따지고 보면 베드로가 더 나빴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성령을 경험하면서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행하신 일들을 부정하고 성령의 역사를 모독하면서 돌아서 버린다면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지 더 이상의 구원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이지 아님 말고 라고 간단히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과 같은 인본주의 사회에서 하나님 이야기를 꺼내는 것만으로도 구시대적 발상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시대이지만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구원의 문제는 모든 인간에게 걸려있는 생사의 문제입니다. 31절을 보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은 무서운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은 이 땅에 숨쉬는 모든 사람들에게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간혹 길거리를 가다 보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 외치는 사람을 보게 되고 때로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눈살을 찌푸리게 되기도 하고 꼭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은 절대 틀린 말이 아닙니다. 너무 원색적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그분들이 외치는 대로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천국에 가는 것이고 믿지 아니하면 지옥으로 떨어져 영원한 불못에 갇히고 마는 것이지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32절을 보시면 지난날의 고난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이겨낼 것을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빛을 받은 후에 고난 가운데 큰 싸움을 이겨낸 지난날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때로 비방과 환난을 당함으로 공개적인 구경거리가 되기도 했고 또 때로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동료가 되기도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온갖 모진 고난과 핍박을 당해야 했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낯선 땅으로 숨어 들어가야 했고 그러다가 붙잡히면 사자밥이 되어버렸고 불에 태워져서 밤거리를 밝히는 등 가로등이 되어야 했습니다. 더구나 세월이 흐른다고 해서 형편이 나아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날이 갈수록 마치 숨통이 조여드는 것만 같은 그런 핍박을 당해야 했습니다. 지하 동굴에서 태어나서 한 번도 빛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야 했던 아이는 엄마에게 엄마, 햇빛이라는 게 무엇이에요? 라고 물어보았다는 그런 예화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기꺼이 고난을 감내하였으며 34절 보시면 또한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함께 아파하고 여러분의 재물을 빼앗기는 것도 기쁨으로 감당하였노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요, 영원한 기쁨이요, 존재론적 기쁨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야 비로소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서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게 되고, 아, 내가 체험한 행복이야말로 가장 귀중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 행복을 전하는 것이죠. 35절 보시면 그러므로 여러분은 담대함을 버리지 마십시오. 이는 그 담대함이 큰 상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밑에 영어 성경을 보시면 그 담대함을 confidence, your confidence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저버리지 말라는 뜻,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구원자이신 예수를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아버지이시며 예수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치지 아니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36절에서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믿음 이퀄 인내라고 할 수 있으리만큼 믿음에는 반드시 인내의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하지 못하면 믿음의 성장도 있을 수 없으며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도 없습니다. 어느 아이가 번데기가 변하여서 나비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는 자신의 집에서 발견한 번데기를 자신이 갖고 있던 칼로 잘라 주었다고 합니다. 하루속히 나비를 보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고 나비가 그 번데기 속에 갇혀서 고통당하지 않고 빨리 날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러나 그 번데기는 나비가 되지 못한 채 그대로 죽어버렸습니다. 그 번데기가 되는 시간 동안 그 안에 갇혀있는 답답함의 시간을 잘 인내하고 기다려야 나비가 된다는 사실을 이 아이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이렇듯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과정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여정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가는 길이 때로는 좁고 험하고 암담하다 할지라도 예수님 바라보며 걸어갈 때 마침내 믿음의 종착지에 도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천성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너희는 눈을 들어서 산을 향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인 것을 믿는 믿음으로 걸어라 라고 오늘 이 아침에도 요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37절과 38절을 보십시오. 잠시 잠깐 후에 오실 그분이 오실 것이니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clears throat> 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누구든지 뒤로 물러서면 내 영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주어진 말씀은 재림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그 약속이 지체되는 것 같자 실망하며 떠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들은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시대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리라고 한 약속은 모든 민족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어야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냥 맥 놓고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듯 바라보고 있어서 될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부르셔서 정말 나에게 내가 들은 복음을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 민족들에게 전하라고 우리에게 그 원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39절을 보시면 그러나 우리는 뒤로 물러나 멸망에 이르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을 갖고 영생을 얻는 사람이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뒤를 돌아보아서 소금 기둥이 되었던 롯의 아내를 아시죠? 무슨 미련이 그렇게 세상에 남아 있어서 당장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다 도시가 멸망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를 돌아보았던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마만큼 우리는 정말 세상에 미련두는 연약하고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잠시만의 쾌락과 즐거움은 줄지언정 영원한 기쁨, 진정한 기쁨은 주지 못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잠시 당하는 고난, 잠시 잠깐 당하는 고난은 영원한 영광에 비할 수 없음을 꼭 마음에 간직하시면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38절에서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뒤를 돌아보아서 정말 하나님이 그것을 바라보며 안타까이 여기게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천성을 향하여서 주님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절대 우리 과거를 묵상하거나 나에게 지금 처해 있는 그 환경, 고난 때문에 또 예수를 저버리는 그런 마음들 행여 갖고 있다면 오늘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아가 주님, 저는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록새록 주님이 주시는 그 샘솟는 하늘의 기쁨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한계를 지닌 연약한 인간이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때로는 실족할 수 있고 낙심할 수 있고 절망할 수 있겠으나, 그러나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붙들게 하여 주시고, 순교도 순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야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 끝까지 믿고 꿋꿋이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은 조금치도 없음을 고백하며 주님 다만 은혜를 구하며 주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믿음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예수 믿는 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